우리는 주일이 되어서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. 누군가가 꼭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를 묻게 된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드리고자 하는 것이죠. 우리 교회는요, 예배 중심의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공동체라는 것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따로 있을 때 그것을 공동체라고 말하지 않아요. 공동체는 성경에서 유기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. 유기체는 우리의 몸을 의미해요. 우리 팔과 다리가 떨어져 있을 때 그것은 살아있다고 하지 않습니다. 죽은 거예요. 우리 공동체가 하나 되지 않았을 때, 한 몸을 이루지 않았을 때 그것은 죽은 것입니다. 영적으로 죽은 거예요. 한 몸을 이루게 됐을 때 비로소 살아있는 거예요. 왜 우리가 예배 중심의 공동체라는 말을 강조하고 또 비전으로 선포하고 있습니까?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함께 모이게 됐을 때, 공동체의 모습으로 함께 예배 드리게 됐을 때 그 안에 소망이 있고 생명이 있고 힘이 있기 때문이죠.